한국과 세계 뉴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브리핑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중국 경제는 더 안정적인 기반을 찾고 있다. 미국은 이스라엘과 우크라이나 문제에서 선도하려고 한다. 하우스 공화당은 여전히 혼돈에 휩싸여 있다. 마이클 오닐은 폴 스미스가 처음으로 북아일랜드에서 출전한 것에 대한 영향력을 칭찬했다. 사 년이 넘은 후 파이브지는 기대에 부응했나요? 북한은 러시아로 천 개의 컨테이너 무기를 보냈습니다. 중국 경제는 더 안정적인 기반을 찾고 있다. 블룸버그. 중국의 경제 회복은 부동산 위기에 대한 우려가 지속되고 신뢰 회복이 어려워지면서 불확실성을 유지하고 있다. 이번 주에 발표될 데이터는 분기별 지디피 성장률이 약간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연간 비교는 덜 유리할 수 있다. 이번 분기 초 경제활동의 안정화를 나타내는 일부 유망한 지표가 있었지만 회복은 여전히 불균형하다. 소비자 물가는 구월에 디플레이션 가장자리로 돌아갔으며 주택 매출은 회복을 이루지 못했으며 이는 강한 정부 주도의 인프라 지출로부터의 어떠한 지원도 상쇄될 수 있다. 중국이 경제를 지원하기 위해 얼마나 많은 추가적인 자극책을 내놓을지에 대한 우려가 여전히 남아있으며 일부 경제학자들은 특히 부동산과 관련된 추가적인 정책 완화가 필요하다고 믿고 있다. 세계의 다른 지역에서는 연말까지의 또 다른 금리 인상에 대한 연방준비제도 페드 총재 제롬 파월의 의견을 주목할 것이며 영국의 인플레이션과 임금 데이터도 주목할 것이다. 인도네시아와 한국의 중앙은행은 이자율을 변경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며 호주 중앙은행의 몇몇 관계자들이 연설할 예정이다. 유럽에서는 영국은 최근 금리 인상의 중단이 정당한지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 다가오는 발표를 모니터링할 것이다. 중동에서는 소비, 투자 및 관광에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되는 군사적 긴장으로 인해 이스라엘 경제의 전망이 불확실하다. 아프리카에서는 나이지리아의 인플레이션이 구 개월 연속 가속화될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차입 비용의 증가로 이어질 수 있다. 남아프리카의 인플레이션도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며 트레이더들은 십일월에 영 점 이오 퍼센트의 인상 가능성을 칠십 퍼센트로 예상하고 있다. 라틴 아메리카에서는 페루의 불경기가 악화될 것으로 예상되며 브라질의 경제는 이십이 개월 연속으로 확장될 것으로 예상된다. 콜롬비아의 경제는 거의 확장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된다. 미국은 이스라엘과 우크라이나 문제에서 선도하려고 한다. 하우스 공화당은 여전히 혼돈에 휩싸여 있다. 워싱턴 포스트.
미국은 내부 분열과 내부 갈등에 휩싸여 있으며 자신의 악마와 싸우고 있는 상황에서 선거 연도를 맞이하며 위험한 미래에 직면하고 있다고 워싱턴 포스트의 이 제이 디오네 주니어 칼럼니스트의 의견 기고에서 언급되었다. 그는 최근 민간인에 대한 공격 이후 조 바이든 대통령의 이스라엘에 대한 불변의 미국 지원 약속과 공화당 의원들이 연설자를 선출하기 위해 투쟁하는 의회의 혼돈을 대조시켰다. 디오네는 공화당의 통치 능력의 결여가 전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와 그의 강경 우파 정책의 독성 유산을 반영한다고 주장하며 바이든의 이스라엘에 대한 단호한 입장은 전 세계에서 기대되는 미국의 리더십을 보여주는 예라고 주장한다. 그러나 디오네는 미국의 심각한 분열과 의회의 공화당 의원들의 심각성 부족이 미국의 평판과 세계적인 기대에 손상을 입힐 수 있다고 경고한다. 그는 또한 이천이십사 년 트럼프가 선거에서 승리한다면 그의 미국 제일주의 전어와 변덕스러운 행동으로 인해 더 큰 혼란이 예상된다고 강조한다. 디오네는 다가오는 선거가 미국의 방향을 결정하고 국내외에서 미국의 리더십에 대한 신뢰를 회복하는 데 중요하다고 결론을 내린다. 마이클 오닐은 폴 스미스가 처음으로 북아일랜드에서 출전한 것에 대한 영향력을 칭찬했다. 더 인디펜던트. 마이클 오닐은 큐피알 윙어 폴 스미스가 북아일랜드 대표팀 첫 출전에서 빛나는 모습을 보여준 것에 만족했다. 스미스는 산마리노와의 삼 대 영 승리에서 골을 넣고 어시스트를 제공했다. 그러나 브이에이아르 검토 후 두 번째 골은 무효 처리되었다. 스미스는 오 년 전 데뷔 이후 북아일랜드 대표팀에서 제한된 출장 기회를 가졌지만 이번 시즌 큐피알에서 꾸준한 득점을 기록하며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오닐은 스미스의 경기력과 골을 넣는 능력을 칭찬했다. 북아일랜드는 이 승리로 오 연패 기록을 종료했다. 사 년이 넘은 후 파이브지는 기대에 부응했나요? 더블유에스제이. 파이브지 기술의 채택은 예상보다 널리 이루어지지 않았으며 이는 소비자에게 제한된 혜택과 높은 비용 때문이다. 중국, 한국, 미국과 같은 국가들은 파이브지를 받아들였지만 많은 개발도상국들은 비용 때문에 업그레이드를 선택하지 않았다. 또한 사설 네트워크를 설치하는 기업들도 파이브지 기술의 채택이 느리게 이루어지고 있다. 커버리지가 제한되고 이전 세대 네트워크가 느린 지역에서는 기업과 소비자들이 파이브지로의 전환을 우선시하지 않는다. 전 세계적으로 홍콩이 가장 높은 파이브지 보급률을 가지고 있으며 인구의 칠십사 퍼센트가 모바일 서비스에 가입되어 있다. 중국과 한국도 각각 육십 퍼센트와 오십구 퍼센트의 높은 채택률을 보여주고 있다. 그러나 아프리카, 아시아, 남미 국가들 중 일부는 일 퍼센트 미만의 보급률을 가지고 있다. 이러한 경제적으로 어려운 국가들에서는 파이브지가 필수가 아닌 사치품으로 여겨진다.
현금이 부족한 시장을 대상으로 하는 비연과 같은 기업들은 파이브지 인프라에 투자하는 대신 포지 coverage를 확대하는 데 집중하고 있다. 파이브지 인프라의 높은 비용은 무선 통신 기업들의 차입을 증가시켰다. 중국의 국영통신사를 제외한 세계 최대 무선 통신 기업들은 이천이십이 년 말에 일조 이천백십억 달러의 기업 부채를 지고 있었으며 사 년 전보다 일조 칠백이십억 달러가 증가했다. 그러나 일부 정부들은 통신사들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할부로 결제하거나 사설 기업들과 주파수를 공유하는 등의 조치를 시행하고 있다. 고속 휴대전화 서비스와 동일한 표준으로 구축되지만 특정 기업에 맞춤화된 사설 네트워크의 채택은 느리게 진행되고 있다. 많은 기업들은 필요한 인프라에 투자하기 전에 더 많은 파이브지 대응기기가 시장에 출시되기를 기다리고 있다. 그러나 델로로는 사설 네트워크의 초기 수익이 다음 오 년 동안 연간 이십오 퍼센트의 속도로 성장할 것으로 추정하고 있다. 전반적으로 파이브지는 일부 지역에서는 성공적이었지만 특히 개발도상국들에서는 채택이 제한적이다. 인프라의 높은 비용, 소비자에게 제한된 혜택, 파이브지 대응기기의 부족이 채택률의 느린 증가에 기여하고 있다. 북한은 러시아로 천 개의 컨테이너 무기를 보냈습니다. 텔리그래프. 미국은 북한이 우크라이나와의 충돌을 지원하기 위해 러시아로 군사 장비와 탄약을 천 개 이상 보낸 것으로 비난하고 있다. 백악관은 북한이 우크라이나 시민에 대한 군사 장비를 러시아에 제공한 것을 비난했다. 미국은 또한 북한이 러시아로부터 전투기, 미사일, 장갑차 및 첨단 기술을 포함한 군사 지원을 요구하고 있다고 밝혔다. 미국이 공개한 위성 이미지는 컨테이너의 내용을 드러내지 않았다. 북한과 러시아는 계속해서 북한의 탄약 공급 보도를 부인해왔다. 키예프가 중요한 도시에 대한 러시아의 지속적인 공격을 보고하면서 우크라이나 동부에서 치열한 전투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어소시에이티드 프레스. 러시아군의 공격이 오 일째인 우크라이나 동부 도시 아브디이브카에서 치열한 전투가 보고되었다. 도시장 비탈리 바라바쉬는 적이 아브디이브카 주변의 위치를 공격하거나 포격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다고 밝혔다. 그는 또한 모스크바가 전략적으로 중요한 도시를 포위하기 위해 추가적인 병력을 배치하고 있다고 보고했다. 러시아군은 러시아의 유엔 대사 바실리 네벤지아에 따르면 전선 전체에서 적극적인 전투 행동으로 전환했다고 전해졌다. 그러나 우크라이나 대통령 볼로디미르 젤렌스키는 우크라이나군이 지상을 유지하고 있다고 밝혔다. 우크라이나 동부 전선의 북부 구간에서도 전투가 격화되고 있다. 한편 우크라이나 헤르손 지역의 베릴슬라프 도시에 대한 러시아의 포격으로 육십 세 여성이 사망했다. 한국과 아랍에미리트 연합 유에이이은 양자 간 무역협정을 위한 협상을 완료했다. 사우스 차이나 모어닝 포스트.
아랍에미리트 연합 United Arab Emirates 유에이이 과 대한민국은 종합적 경제 파트너십 협정 Comprehensive Economic Partnership Agreement 씨이피에이으로 알려진 양자 간 무역협정에 대한 협상을 마무리했다. 두 나라 간 양자 간 비석유 무역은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에 삼십억 달러로 전년 대비 이십일 퍼센트 증가했다. 유에이이는 석유 다각화 전략의 일환으로 다양한 국가와의 무역협정을 적극적으로 추구하고 있다. 이 나라는 이미 이스라엘, 터키, 인도, 인도네시아와 같은 국가들과 씨이피에이를 체결했다. 유에이이와 대한민국의 무역협상은 올해 초에 재개되었으며 대한민국과 해협협력위원회 Gulf Cooperation Council 지씨씨 간의 자유무역협정 에프티에이에 대한 협상은 아직 진행 중이다. 일본 기업들은 터키와의 무역협정을 체결하도록 요구하고 있다. 니케이 아시아. 일본 기업들은 거의 십 년 동안 협상 중이었던 터키와의 경제 파트너십 협정 지피에이를 결론 지으라고 요구하고 있다. 터키는 산업 및 농업 제품에 대해 더 유리한 조건을 원하지만 일본은 농업 부문을 개방하기를 원하지 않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그러나 양측은 외교관계 수립 백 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내년 협상을 마무리하려는 목표를 가지고 있다. 이피에이는 일본의 터키로의 외국 직접 투자를 증가시킬 수 있으며 터키의 수출을 촉진할 수 있다. 실시간 업데이트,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최신 소식 팔 일째. 더 터란토 스타어. 유엔은 가자에서 깨끗한 물이 부족해지면서 이백만 명이 위험에 처해 있다고 확인했습니다. 물 공장을 가동하기 위해 연료가 긴급히 필요합니다. 이로 인해 사람들은 우물에서 더러운 물을 마셔야 하며 이는 수인성 질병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유엔알더블유에이 사무총장인 필립 라자리니는 음료수가 제공되지 않으면 특히 어린이, 노인 및 여성과 같은 가장 취약한 사람들이 심한 탈수로 인해 사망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과 네덜란드 총리가 오데사를 방문하여 공중방위력을 강화하기로 합의했습니다. 더 인디펜던트. 우크라이나 대통령 볼로디미르 젤렌스키와 네덜란드 총리 마크 루테는 우크라이나의 항공방어력을 강화하고 곡물 수출을 위한 인도적 통로의 안전을 높이기로 약속했다. 젤렌스키는 우크라이나가 흑해에서의 위치를 강화하여 중요한 곡물 수출을 계속하고 예산 수입을 보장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밝혔다. 젤렌스키와 루테가 피해를 입은 항구를 방문한 오데사 지역은 러시아로부터 빈번한 공격을 받고 있다. 한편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군대는 동부 우크라이나의 전략적으로 중요한 도시인 아브디이브카에서 치열한 전투를 벌이고 있다. 이 전투는 사 일째 진행 중이며 러시아 군대는 상당한 피해를 입고 있다고 전해졌다.
다른 소식으로는 우크라이나 정보원은 우크라이나가 해상 드론을 이용한 실험적 무기를 탑재한 두 개의 러시아 선박을 공격했다고 주장했다. 이 정보원은 입힌 피해에 대한 세부 사항을 제공하지 않았다. 이 공격은 금요일과 수요일에 각각 발생했으며 우크라이나 안보국과 해군이 수행했다고 전해졌다. 이 보도는 로이터 통신이 독립적으로 검증하지 않았다. 우크라이나의 상황은 러시아 군대가 아브디이브카에서의 공격을 계속하면서 여전히 긴장되어 있다. 우크라이나 군은 지지하고 있는 러시아의 공격을 격퇴하고 있지만 전투는 격화되고 있다. 증가한 폭력은 국제사회로부터 우려를 불러일으키고 있으며 백악관은 우크라이나와 이스라엘을 지원하기 위한 시간이 부족해지고 있다고 밝혔다. 또한 미국은 우크라이나 군이 러시아군을 격퇴할 수 있을 것이라는 확신을 표명했다. 마이크 윌러, 선수들이 투표한 이천이십삼 년 블루제이스 어워드 그리고 동료들의 인정이 의미하는 바. 더 토론토 스타어. 이천이십삼 시즌의 토론토 블루제이스 수상자들이 발표되었습니다. 보 비셰트는 강한 시즌을 보낸 유격수로서 팀의 최우수 선수로 선정되었습니다. 케빈 고즈만은 투수로서 올해의 선수로 선정되었으나 크리스 바시트가 이 상을 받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데이비스 슈나이더는 루키로서 강력한 데뷔 시즌을 보내며 메이저리그에서 경력 초반에 가장 높은 출루율 플러스 장타율 기록을 세웠기 때문에 올해의 루키로 선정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캐번 비지오는 시즌 동안 내야 모든 포지션과 우익수를 수비하며 유월에 결승 삼 점 홈런을 친 업적으로 무명의 영웅으로 선정되었습니다. 플래시 커피는 싱가포르에서 철수하지만 홍콩에서의 입지를 유지하기로 맹세합니다. 사우스 차이나 모어닝 포스트. 아시아 음료 체인인 플래시 커피는 싱가포르의 모든 매장을 갑작스럽게 폐쇄한 후 홍콩의 고객들에게 도시 내 운영에는 영향이 없다고 보장했습니다. 싱가포르에서의 폐쇄는 지각된 급여 지급으로 인해 직원들이 파업을 벌였기 때문이었습니다. 플래시 커피는 싱가포르의 매장을 폐쇄하여 가장 유망한 시장에 집중하기로 결정했지만 홍콩에서의 확장에는 여전히 헌신하고 있습니다. 이 커피 체인은 이천이십 년 설립 이후 지역 전반에 걸쳐 신속하게 확장하며 홍콩에 열일곱 개 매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엔젤리는 엘피지에이 상하이 토너먼트에서 삼 라운드 리드를 나누게 되었다. 어소시에이티드 프레스. 미국의 골퍼 엔젤리는 엘피지에이 상하이 토너먼트 삼 라운드에서 칠 언더파 육십오 타를 기록하여 마야 스타크와 공동 선두에 올랐다. 두 선수는 모두 십이 언더파 이백사 타를 기록했다. 태국의 파바리사 요크투아는 일 타 차로 세 번째에 위치했다. 이 회 연속 우승자인 다니엘 강은 칠십삼 타를 기록하며 리더들로부터 사 타 차이로 밀렸다.
엘피지에이 상하이 토너먼트는 코비드 나인틴 팬데믹으로 인해 이천십구 년 이후로 엘피지에이가 중국으로 돌아온 첫 대회이다. 이 토너먼트는 한국, 말레이시아, 일본에서 열리는 네 개의 아시아 투어 중 하나이다. 아시아의 가상 인플루언서의 부상, 우리는 조작당하고 있는 걸까요? 에스씨엠피 어피니언. 가상 인플루언서는 아시아에서 점점 인기를 얻고 있으며 한국 최초의 가상 인플루언서인 오로지의 등장으로 인플루언서 마케팅의 새로운 시대가 열렸습니다. 오로지는 서울에 위치한 로커스 X라는 회사가 만든 캐릭터로 인스타그램에서 십육만 명의 팔로워를 모았으며 주요 브랜드의 광고에 출연하여 작년에는 약 백팔십만 달러를 벌었습니다. 그러나 가상 인플루언서의 진정성과 아시아 여성의 몸에 대한 몸매 부조화와 성적 욕망화 같은 기존 문제를 악화시킬 수 있는 우려가 있습니다. 영국의 르네상스는 가능한 것뿐만 아니라 필요한 것이다. 텔리그래프. 오너드라는 시사단체가 영국의 도전에 대응하기 위해 보수당이 새로운 접근법을 채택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새 보고서를 발표했다. 이 보고서는 보수주의의 사례라는 제목으로 미래의 요구에 부응하기 위해 중도우파에 대한 새로운 지적 비전이 필요하다고 강조하고 있다. 저성장, 증가하는 불평등, 정체된 소득, 젊은 유권자들에게 비싼 주택, 지역 간 격차 등이 문제로 지적되었다. 이 보고서는 더 큰 투자, 적극적인 산업정책, 이민 감소, 일반 근로자 가족의 요구에 초점을 맞추는 것을 요구하고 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의 새로운 패널쇼, 식스스 센스 브리핑에서 여러분을 소개하는 여섯 번째 박사입니다. 오늘은 중국 경제의 안정성, 미국의 이스라엘과 우크라이나 문제, 스포츠와 엔터테인먼트 소식, 그리고 아시아와 영국의 정치와 경제에 대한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중국 경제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중국은 부동산 위기를 겪으며 신뢰 회복이 어려워지고 있지만 경제 회복에는 안정적인 기반이 구축되고 있습니다. 이번 주 발표될 데이터에서는 경제 성장률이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여전히 불확실한 요인들이 존재합니다. 중국 경제의 회복은 여전히 불균형하며 부동산과 관련된 추가적인 정책 완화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다른 소식으로는 미국에서 이스라엘과 우크라이나 문제를 주목해야 합니다. 미국은 이스라엘을 지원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공화당은 여전히 혼란에 휩싸여 있습니다. 이번 선거는 미국의 방향을 결정하고 국내외에서 미국의 리더십에 대한 신뢰를 회복하는 데 중요합니다. 스포츠와 엔터테인먼트 소식으로는 폴 스미스의 북아일랜드 대표팀 첫 출전에 대한 평가와 토론토 블루제이스의 시상식 결과가 있습니다. 스미스는 북아일랜드 대표팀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고 블루제이스는 보비셰트, 고즈만, 슈나이더, 비지오 등 다양한 선수들이 수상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시아와 영국의 정치와 경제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아랍에미리트 연합과 한국은 양자 간 무역협정을 체결하였고, 일본은 터키와의 무역협정을 체결하도록 요구하고 있습니다. 영국에서는 보수당이 새로운 접근법을 채택해야 한다는 의견이 제시되었습니다. 이상으로 식스스 센스 브리핑의 오늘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뉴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질문이나 의견이 있다면 언제든지 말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에게 쇼를 소개하는 여섯 번째 박사입니다. 오늘은 중국 경제의 안정성, 미국의 이스라엘과 우크라이나 문제, 스포츠와 엔터테인먼트 소식, 그리고 아시아와 영국의 정치와 경제에 대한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중국 경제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중국 경제는 지금 안정적인 기반을 찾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부동산 위기에 대한 우려가 있으며 불확실성이 남아 있습니다. 이번 주 발표될 데이터에서는 분기별 지디피 성장률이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연간 비교에서는 덜 유리할 수 있습니다. 중국이 경제를 지원하기 위해 추가적인 자극책을 내놓을지에 대한 우려가 여전히 남아있고 일부 경제학자들은 특히 부동산과 관련된 정책 완화가 필요하다고 믿고 있습니다. 다른 소식으로는 미국이 이스라엘과 우크라이나 문제에서 선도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하우스 공화당은 여전히 혼돈에 휩싸여 있습니다. 미국은 내부 분열과 내부 갈등에 직면하고 있으며 선거 연도를 맞이하여 위험한 미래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이번 선거는 미국의 방향을 결정하고 국내외에서 미국의 리더십에 대한 신뢰를 회복하는 데 중요합니다. 스포츠와 엔터테인먼트 소식으로는 폴 스미스의 북아일랜드 대표팀 첫 출전에 대한 영향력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는 북아일랜드 대표팀에서 빛나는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이번 시즌 큐피알에서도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또한 토론토 블루제이스의 시상식 결과도 소개되었습니다. 다양한 선수들이 수상하였으며 그들의 성과와 인정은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시아와 영국의 정치와 경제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아랍에미리트 연합과 대한민국은 양자 간 무역협정을 체결하였고, 일본은 터키와의 무역협정을 체결하도록 요구하고 있습니다. 영국에서는 보수당이 새로운 접근법을 채택해야 한다는 의견이 제시되었습니다. 이번 뉴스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다양한 의견과 질문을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위의 내용은 육도 팀이 신중하게 선별한 최신 브리핑 보고서와 분석적 개요를 보여줍니다. 이 통찰력은 세계적으로 신뢰할 수 있는 다양한 언론 매체, 시사연구소, 정부기관 및 전문가들의 자료에서 나온 것입니다. 여러분께서는 종합적인 시각을 얻기 위해 이러한 자료들을 탐색할 것을 권장합니다. 육도 브리프의 공식적인 입장과 항상 일치하지 않을 수 있으므로 절대적인 의사 결정 지침으로 받아들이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육도팀은 경험 많은 언론 전문가, 학문적으로 교양이 있는 학자, 성공적인 과학자들로 구성된 선구적이고 완전히 독립적인 언론 기관입니다. 육도 브리프를 여러분의 전문적인 요구에 맞게 맞춤화하기 위해 웹사이트 육도브리프 닷 컴에서 다양한 브리핑을 구독할 수 있는 옵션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위치에 상관없이 편리하게 이메일로 육도 브리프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